안녕하세요. 사실 알고 보면 비싸지 않은 요리, 사비TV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누구나 뭐 간단하게 소세지 보통 야채볶음 식으로 많이 해서 먹는데, 그거에다가 저는 자취집에 보통 하나씩 있는 묵은지를 좀 첨가해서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보통 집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냉동실에 있다 보니까 좀 얼어 있잖아요. 얼어 있으니까 진짜 간단하게, 간단. 불 잘 들어오네. 식용유 좀 물기부터 날리고 김치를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김치는 거의 향만 낼 거라서 소스통, 간장입니다. 요거는 먹지 마시니까 안 먹고, 야생이 각이지. 근데 김치를 먼저 넣으면 안 되는 것 같다. 큰일 났다. 다 타기 시작했다. 김치를 먼저 넣으면 안 된다. 오늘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다. 아니, 이거 김치가 너무 빨리 해가지고 어떻게 살리지? 물. 생수통 다들 집에 뭐 요 정도씩 먹지 않나? 이 점점 이제 김치찌개가 되어가는 기분인데 알 수 없다. 종목을 바꾸자. 김치찌개로. 김치찌개인데 김치랑 소세지밖에 없음. 결국 그냥 바로 끓이고 있는. 원래 이게 아닌데 숟가락 챙겨와야겠다. 숟가락. 그 다음에 설탕을 조금 넣어보자. 어이씨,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정도면 될 거야. 떡볶이 아닙니다. 떡볶이 아닙니다. 잘 보입니다. 아, <laughs> 눈 가리는 거. 벼, D, T, B. 아, 시력 2.0. 됐어. 이거 설탕 맞나? 아, 이거 맛소금이네. 큰일 날 뻔했다. 소주 식으면 안 되는데. 소주는 바꿔와야지 뭐. 소주를 넣어보라고? 아까 전에 진짜 그대로 넣었으면 큰일 났어요. 근데 비주얼은 진짜 떡볶이랑 김치찌개, 부대찌개 느낌 나네. 아, 뜨거.
괜찮은데? 이렇게 졸이면서 그냥 먹으면 되겠다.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 것 같고. 오, 소세지 김치찜. 좋다. 소세지 김치찜. 원래라면은 딱 만들어가지고 여기 딱 담아서 딱 여기 세팅해놓고 딱 먹을라 했는데, 케찹도 준비해놨고 다 준비해놨는데, 이렇든 저렇든 뭐 안주만 만들면 됐죠. 뭐 간단은 하네요. 자, 그러면은 자, 한잔 하시죠. 자, 한잔 하제. 티본 스테이크. 티본 스테이크 좋다. 다음에 니 올 때 티본 스테이크로 가자. 초청. <coughs> 맛있다. 아, 근데 비주얼은 맛이 있어 보이나? 근데 맛은 있는데 거의 찌개보다 소세지가 훨씬 많으니까 소세지 향이 확 나면서 부대찌개 느낌이 엄청 세게 나요. 근데 소세지 먹어볼게요. 소세지 원래 여기 메인이 소세지였으니까. 이거 줌해서 보면 뭐 딱히 뭐 특별한 건 없는 그냥 굵은 소세지. 맛있네. 저녁 안 먹어서. 자, 한잔 하재. 나 보통 지금 지난주부터 이제 연습 삼아 조금씩 했는데, 그래서 매일매일 뭐 안주 간단하게 해가지고 뭐 시켜 먹으려면 너무 비싸니까 요즘에 한 2만원, 그냥 2만원 기본 넘어가잖아. 그래가지고 좀 간단하게, 간단 간단. 아, 진짜 라면사리 지금 너무 땡기는데. 일단 뭐 진짜 많이 내가 많이 먹고 이렇진 않은데 종류별로 좀 좋아하지. 아, 라이브는 거의 주 5일 하지 싶은데 지금 코로나 끝나고 나서 이제 운동 복귀하고 나면은 딱 월수금 정도는 계속 하지 않을까 싶거든. 근데 사리가 없어. 끓어라! 이 라면을 넣는다고 하지 이거. 이렇게 딱 널어가. 와, 진짜 개존맛. 진짜 맛있어. 이거 약간 진짜 삼양라면이랑 김치찌개 그 사이 딱인데, 아, 밥도 볶아 먹고 싶은데? 자, 한잔 핫사비! 아, 벼디 너무 고맙다. 그래도 하나 생겼다. 한잔 핫사비! 아니, 핫사비! 핫사비? 뭐가 좋을까? 어쨌든 한잔 핫사비! 칼칼칼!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간단 간단. 자, 지금까지 소세지 볶음을 하려다가 얼떨결에 소세지 김치찜이 됐는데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간단한 요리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다음 화에 찾아뵙겠습니다. 사실은 알고 보니 비싸지 않은 요리 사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